안녕하세요, 순천남자입니다. 오늘은 화양면 쪽에 볼락 낚시하러 왔고요. 일단은 만조가 9시 좀 넘어서까지 해가지고 만조인데, 일단 퇴근하고 간단하게 낚시하러 왔으니까 목표치는 5마리입니다. 5마리 잡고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더 나오면 좋고. 일단 장비는 762 볼락대, 릴은 1000번대, 쇠도나까 1000번대 릴이고요. 0.6호 원줄에 1호 쇼크리더에 1.5g 지그헤드에 1.5인치 웜을 해가지고 시작하겠습니다. 첫 캐스팅. 일단 같이 온 형님이 입질이 있다고 하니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가로등이 돼 있어가지고 자연 집어등이 돼 있는 상태라서 따로 집어등은 안 켜고 해보겠습니다. 아, 뭐가 물었는데 하나 나왔네요. 아, 나오긴 했는데 너무 작네요. 애기 볼락. 애기 볼락 방생하겠습니다. 이 앞에가 몰이 형성이 잘 돼 있어가지고, 앞에 몰이 형성이 잘 돼 있어가지고 작은 개체들도 있고 큰 개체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한 마리 나와줬는데 너무 작네요. 너무 작아. 분명히 큰 것도 있을 겁니다. 입질이 들어오는데 너무 작은 것들인 것 같아요. 확 물어주지 못하네요.
이거 전갱인가? 멸치인가? 뭐가 돌아다니는데 형님? 멸치 뗀지 모르겠는데 막 때로 막 돌아다니는데. 히트. 사이즈 괜찮아요? 아이고, 나오긴 하네. 밸런스 높여야겠다. 학교 형님도 사이즈 괜찮은 거 하나 잡았네. 킵 사이즈네. 킵 사이즈. 오케이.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바로 앞에서. 오케이, 한 마리. 사이즈 괜찮네.
2시간 반 정도 낚시했는데요. 일단 킵 사이즈는 한 마리 나왔고요. 나머지는 다 열쇠고리 애기 볼락들만 나와가지고 입질도 없고 더 이상 안 나올 것 같네요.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순천남자입니다. 안녕.